국제홍익이화 교육 음악 품새 태극 사장. 준비. 시작. 손날 거들어 바깥 막기. 편손끝 거들어 세워 찌르기. 손날 거들어 바깥 막기. 편손끝 거들어 세워 찌르기. 목 제비품 안치기. 앞차기. 몸통 바로 지르기. 옆차기. 옆차기. 손날 거들어 바깥 막기. 몸통 바깥 막기. 앞차기. 몸통 막기. 몸통 바깥 막기. 앞차기. 몸통 막기. 목 제비품 안치기. 앞차기. 등주먹 앞치기. 몸통 막기. 몸통 바로 지르기. 몸통 막기. 몸통 바로 지르기. 몸통 막기. 몸통 두 번 지르기. 몸통 막기. 몸통 두 번 지르기. 바로.